와우 친구들. 아따기 아저씨. 야, 요즘에는 중학생도 해킹 실력이 대단하네. 그래도 뭐 이상한 거 안 올렸나 보네. 보통 해킹 당하면은 둘 중 하나잖아. 비트코인 라이브 하거나 정치 뉴스 틀던가. 근데 그런 건 안 했나 보네. 유라중 대진우. 야, 요즘에는 이씨가 10번이야? 말이 돼? 이씨가 10번이라고? 라떼는 10번이면은 거의 뭐 김씨 거의 끝자리거나 김씨였어. 진짜 10번이면 김씨였는데. 저는 학창시절 12년 중에 11년이 1번이었어요. 님들은 진짜 그 출석번호 1번의 고충을 몰라요. 일단 제일 짜증나는 게 학교가 바뀌면은 항상 이제 출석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앉잖아요. 뭐만 하면 일단 제일 앞에 앉아 있어야 돼. 반이 바뀌면 맨날 제일 앞에 앉아 있어야 돼. 청소도 1번부터 시작하고 발표도 1번부터 시작하고 수행평가도 1번부터 시작하고 다 1번부터 시작한단 말이야.
야, 1번 나와서 이 문제 풀어봐.
그냥 뭐든 다 1번부터 시작하니까 개불편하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씩 잡아. 내가 템을 사왔걸라. 아 맞다, 쟤도 템 사오긴 했네. 그리고 나는 레드고 넌 블루잖아. 내가 이기는 게 맞지. 뭐하냐? 아, 꼭 그림을 좋게 만들어놔도. 알리킬은 나쁘지 않은데요, 알리킬? 이거는 해볼만 하지 않나? 공 잘 눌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하나밖에 안 잡혀? 아, 한편궁 대박나고 스웨인궁 대박났는데 스웨인이 알 잘 눌렀다. 근데 알리? 다행이다. top 안 걸려서. 청소당번 걸렸으면 한번 해야지. <laughs> 야, 스웨인 궁 있잖아. 스웨인 궁 있잖아. 그냥 해도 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동아야. <laughs> 서포터가 참 좆같지? <laughs> 화장실 청소 한번 해야지. 그래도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좆같네. 아이씨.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스웨인이 안 죽어요. 스웨인이 궁이 끝났는데 버텼네요.
운명의 도약을 위해서지.
한편이 뭐 알려줄 게 뭐가 있어?
너희와 똑같이 투구를 쓴 전사에 불과하다.
이게 뭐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안 돼!
마무리.
휴! 좋습니다. 와야, 서렌 해라. 재미없잖아. 비에고가 이기기 싫대잖아. 어? 그렇지. 비에고부터 터트리면 변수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진 못하죠? 끝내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그냥 사용 먹고 바론으로 굳히는 게 더 안전하긴 해. 저점이 높은 운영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 인간을 위해 싸움.
일로와. 레네기 잡아, 레네기. 아, 존나 땀내나는 싸움이네 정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이 새끼야. 넌 져야지, 임마. 비에고를 하고 있어. 아, 캐리.
두 번째는 짜우짜이였다. 자랑스럽다, 합창자들.
어, 뭐야.
오늘 첫 당번 소보름이 보시 청소는 커녕 물도 안 내리고 있던데.
도발해. 언젠간 잡겠지 뭐. <laughs> 내가 먹을게 이거. 이거 내가 먹어야 돼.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제이스야? 이렇게까지 정글을 방해해야겠어? 와, 잘 풀린다 이번 판. 좋아 좋아, 이거지. Oh my god. 나 갈게 갈게. 나 여기 있어. 빼야돼 빼야돼. 예? 앞으로 간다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쌰 으쌰 으쌰. 와, 이 새끼 물건이구나. 패시브 이용이 미쳤는데?
그게 센 유저에게는 극찬입니다.
그렇지. 쉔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싸우고 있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니 왜 레리 제압이야? 너무 맛있는데?
Hi owner.
Hi.
야, 스 그랜드 마스터.
Hi. Hi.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니캠으로 어떻게 스노우볼을 굴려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 이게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미안하다.
아, 아쉽다. 이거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궁극기를 좀 쓰레기처럼 쓴 것 같다. 뭐 트리플 땄으니까 뭐 한잔해. 뭐 싸우게? 진짜? 릴리아니 뭐 멘탈 나가셨나 이 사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그러시지? 슬슬 무너지는구나. 릴리아가 멘탈이 나갔는지 약간 지금 정신줄을 놨어요. 게임이 그래 쉽게 굴러가네요. 평소 당번일 때 게임 꽁승으로 이기네. 본인이 똥 쌌는데. 쉔궁 쓴 거야 이거?
적에게
아 씨발 좆됐네. 아씨, 오리아나가 죽으니까 우리 아예 그냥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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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게임 다 날라갔네 갑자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여! 릴리아도 잡여! 와, 이게 아타칸이 먹혔어? 짜장 세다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조격! 새끼야! 어? 오! 아, 오리아나 어디 갔어? 끝난 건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남
아, 이러면 3억제기를 해야 되나? 웨이브가 없네. 끝난 거 같긴 해.
탑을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넥서스만 때릴 거야. 궁극기로 밀쳐버릴 거야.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나 수호천사도 있어. 수고해. 실제로 역전 당했었네. 그런데 이제 게임이 암울해질 때마다 앰비션의 신짜오의 1, 2, 천명 2 신짜오 3조격 이런 거 해줘야지. 와, 비에고 오랜만이다. 뭔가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는 꿀인데? 나이스다. 이거 진짜 꿀이다. 아, 네, 가렌 대 판테온도 이길 것 같지가 않은 매치업이긴 하다. 뭐 어떻게 이기냐 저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박살이 났네. 흐웨이 정도면 이렐리아 상대하기 쉬운 픽 아닌가? 암만 메이지가 빡세다고 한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존나 손해봤네.
적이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Nice nice. R.
더블.
Bottom아 힘내줘! 우리 미드가 박살나는 것만큼 너도 박살 내줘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렌 no궁이야. 가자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라칸도 잘한다. 할만한 것 같아. 라칸 잘해가지고 카이사도 잘하고. 흐웨이도 이게 지금 방금 미드 존나 싸우는 동안 top을 그냥 노마크로 타워를 밀어버렸거든요. 흐웨이가 은근 템이 좋을 거예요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딜 도망가 이 새끼야. 이 뚜벅이 새끼가. 이질래. 자, 이렐리아는 한타가 안 좋아요. 원거리 딜러 딜 다 넣어주고 서포터 이니시 걸어주고 원딜 지켜주고 다 가능하다고 둘이. 나는 거기에다가 숟가락만 얹어주면은 우리 원딜이 한 명 잡아주면은 그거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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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렐리아 농락하고 죽여버리고 승리.
이 판 진짜 원딜 잘하고 서포 잘하고 정글 잘해서 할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세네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디저이 잘 가라. 아니 그래도 흐웨이가 존나 발리는 와중에 그래도 자기 할 거는 해줬어. 아, 라칸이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라칸 진짜 미쳤다 얘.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설마 못 끝내? 아씨, 이거 라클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 난 여기 써가지고 이러고 다시 역으로 끝낼 수도 있겠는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시 역으로 역으로? 그렇지. 역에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pentakill이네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제가 얘기했죠, pentakill이라고. Pentakill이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자이라로 태어나지? 버그다 이거. 나 가엔 터졌는데 자이라로 태어남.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아, 못 끝내. 와, 씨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일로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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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알리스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쿵쾅 뺑. 아, 근데 마지막에 카이사 또 터졌으면 게임 이상해질 뻔했다. 와, 씨. 아, 캐리.
소환사분이 게임 중.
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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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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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